부처님 말씀 허송세월하는 오늘이 누군가에겐 간절했던 하루입니다. 오늘 하루 무심히 흘려보내고 있지는 않으신가요? 지루하다고 의미 없다고 그냥 빨리 지나가길 바라며 시간을 흘려보내는 날들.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의 목숨은 숨결 사이에 있으며 지금 이 순간은 다시 오지 않는다. 우리는 늘 내일이 올 것처럼 삽니다. 하지만 어떤 이는 오늘 하루만이라도 더 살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병상에서 이별 앞에서 마지막 인사를 준비하며 그들은 오늘이라는 시간을 눈물나게 소중히 여깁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떠한가요? 쉴 새 없이 핸드폰을 넘기며 지루함을 달래려 의미 없는 영상만 소비하고 하루가 가는 줄도 모르고 흘려보냅니다. 삶은 영원하지 않습니다. 언젠가라는 말은 결국 아무 날도 아닌 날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순간 우리가 할 수 있는 가장 큰 수행은 지금 이 순간을 온전히 살아가는 것입니다. 숨을 쉬는 지금, 햇살이 비치는 지금, 누군가는 그토록 원해도 가질 수 없었던 바로 그 지금입니다. 삶을 허투루 보내지 마십시오. 오늘은 다시 오지 않는 당신 인생의 가장 소중한 날입니다. 이 말씀이 마음에 닿았다면 오늘 하루를 더 깊이 살아보세요. 좋아요와 구독, 댓글로 당신의 귀한 마음을 나눠주세요. 나무아미타불.